자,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원래는 세트 장갑을 얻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했거든요. 여러분이 보통 이제 만렙을 찍고 세트 파밍을 들어가면 세트 신발과 세트 허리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2세트를 맞출 수 있는데 세트 장갑이 있으면은 4세트로 한 걸음 먼저 다가갈 수 있겠죠. 세트 장갑이랑 반지가 정복자 30레벨에 찍어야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정보를 포함해서 간 만렙 이후에 어떤 컨텐츠가 좋은지 개인적인 추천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만렙을 다시면 여러분이 눈에 가는 건 그걸 거예요. 그 고문서에 항상 나와 있는 추천 파밍 중에 세트 아이템이 주간으로 이제 갱신이 되죠. 어느 위치에서 템이 잘 나온다. 그래서 추천 파밍이 뜨는데, 그래서 지난주까지만 해도 미친왕을 많이 갔을 거고 이제 뭐 나말이나 메아리를 가실 텐데, 사실 세트 아이템은 여러분이 저길 가면 던전에서 무조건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세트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쪽 추천 빌드를 확인하시면 세트 아이템 볼 수 있는데, 여기 획득 방법을 누르시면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 수 있어요. 잘 보시면 그러니까 4옵션을 맞추기 위해서는 지옥 2를 가야 돼요. 지옥 2를 가기 위해서는 정복자 30레벨이 필수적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만렙을 찍자마자 이 허리랑 신발을 얻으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갖고 싶은 세트가 있으면 미리 어디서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이거죠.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아이템 창을 킨 다음에 꾸미기 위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추천 빌드가 나오고요. 여기서 세트 옵션을 잘 확인해서 필요한 세트, 예를 들면 소환수라면은 이쪽 양치기 세트를 보시면 되고요. 뭐 시체 폭발을 위주로 사용하는 PVE 세트를 간다면 이쪽 이사타르 세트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획득 방법을 누르면 어디서 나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파괴의 끝에서 신발 얻을 수 있고 파일의 무덤에서 허리띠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원하는 세트를 얻었어요. 이제 그러면은 사실 세트 아이템은 파밍이 끝이 난 거죠. 물론 좋은 옵션을 얻기 위해서 더 파밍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저기서 한 3, 4시간 파밍을 하면은 원하는 옵션에 세트 아이템을 파밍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파밍하셔야 될 게 뭐냐면 전설 투구 그리고 3옵션 전설 아이템들이에요. 그러니까 전설 아이템의 옵션이 두 개만 붙는 게 아니라 3옵까지 붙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한 노가다죠. 그러니까 정복자 30레벨까지는 이 3옵 전설을 둘둘 맞추시고 계승할 수 있는 많은 전설 옵션들을 채우시면 됩니다. 최대한. 왜냐면 여러분이 PVP, PVE, 파티 사냥이나 솔플이냐에 따라서 계속해서 빌드를 변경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이 변경된 빌드는 또 무기고에 가서 저장을 해둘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복자 30레벨을 찍을 때까지는 계속 이런 식으로 원하는 전설 옵션을 파밍하는 데다가 최대한 시간 투자하시면 돼요. 특히 여러분이 일정 레벨이 되시잖아요? 그러면 사실 세트 아이템 파밍을 안 해도 영재의 길 이쪽 보상에 가시면 세트 아이템 파밍을 안 해도 여러분 레벨에 따라서 세트 아이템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세트 아이템 파밍도 굳이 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어쨌든 물론 좋은 옵션을 위해서 파밍을 하긴 해야겠지만, 일단 최대한 여러분이 파밍을 해서 전설 아이템을 파밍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전설 아이템을 얻기 위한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아까 전처럼 던전을 돌아서 세트를 먹는 김에 전설까지 파밍을 하거나, 아니면 태고 균열을 통해서 leveling과 전설 파밍을 같이 하거나, 아니면 세 번째는 월드 퀘스트죠. 1퀘에서 확인할 수 있는 현상금 사냥을 통해서 이제 아이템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전설 아이템은 사실 이 현상금 사냥이나 필드 퀘스트, 필드에 발생하는 뭐 유령마차라든지 뭐 이런 퀘스트들을 통해서 가장 빠르게 파밍할 수 있어요. 태고 균열보다도 이 현상금 사냥에서 얻는 전설이 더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퀘는 꾸준히 계속 해주세요. 레벨도 올려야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설 아이템을 파밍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30레벨까지 할 게 생겼죠. 전설 아이템과 세트 아이템을 파밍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이벤파드의 성소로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만렙을 달자마자는 2개인가 3개밖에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요런 아이템들을 어디서 구하냐 모르잖아요. 근데 안 깬 거는 이걸 누르면 어디서 깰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암 골렘 처치라든지 이벤파드 성소에 있는 괴짝 열기라든지 방법을 알려주죠. 고대 악몽 처치라든지 이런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 방법을 보시고 찾아가셔서 전부 채우시면 됩니다. 능력치를 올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되게 또 능력치도 크죠. 호라드림 유사는 만렙을 찍자마자 가장 최우선적으로 꽉 채워야 하는 시스템이라고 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는 과금을 하거나 운에 기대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아껴두고 있고요. 얘네 두 개는 뭐 금방 할 수 있는 애들이라서 지금 시간을 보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5성 보석 획득 경로를 제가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5성 보석은, 5성 전설 보석은 무과금 소과금 유저는 포기하는 게 맞다 싶어요. 왜냐하면 이 시스템 자체가 정말 죄송하지만 게임 회사에서 그 장비 뽑기와 마찬가지로 전설 뽑기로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무과금 유저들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없고, 전설 보석을 얻을 수 있는 전설 문장을 한 달에 한 번씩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바로 칼자루 주화 상인한테서 전설 문장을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명성은 익히 들었습니다.
이제 주간 한 번 구매할 수 있는 이 전설 아이템을 뽑아주고요. 지팡이가 나왔네요. 한 달에 한 번 구매할 수 있는 전설 문장을 구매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보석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생겼죠.
전설을 얻으려면 노력이 필요하죠.
사실 이걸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태고 균열 열심히 깨다 보면 인걸불이라는 거를 일주일에 320개를 얻을 수 있어요. 꺼져간 인걸불을 320개를 얻으시잖아요. 아마 균열은 워낙 많이 하니까 항상 다들 꽉 찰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제 파룬을 구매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보석상인한테 갑니다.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좀 음성이 안 좋은데 이해 좀 해주세요. 이 보석 중에 뭐 이런 게 있어요. 무작위 전설 보석.
5성까지 뜰 수 있는 보석이에요. 물론 75% 확률로 1성이 뜨고 뭐 25% 정도로 2성 이상이 뜨는데 확률이 낮지만 이게 아니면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은 전설 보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월에 한 개밖에 없는 거예요. 유일한 방법이니까 저는 괜히 이걸로 쓸데없는 보석 사지 마시고 제작하지 마시고요. 전부 아까 말씀드린 룬을 구매하셔서 무작위 전설 보석 뽑기를 진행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또 도와드릴 건 없나요?
아니면 일단은 2성 보석을 좀 구매를 한 다음에 이 무작위 전설 보석을 5성을 노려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죠.
오늘은 무슨 일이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세트 장갑을 얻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정복자 30레벨까지 장갑이랑 목걸이, 반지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근데 유일한 방법이 뭐가 있냐면 전투부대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전투부대의 괴짝이란 걸 여러분이 사냥하다 보면 얻을 수 있는데, 이 괴짝을 발스투스한테 갖다 주면 아이템이 여기에 뜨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은 없는데 제가 장갑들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장갑 파밍이 되죠. 여기도 제가 뽑아드린 것들, 물론 제가 다 못 끼는 장갑들이라 <laughs> 넣어드리고 저는 하나도 가져온 게 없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전투부대를 활용해서 장갑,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반지까지 파밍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사실 30레벨 이전에 운이 좋다면 전투부대를 활용해서 4세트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열심히 파밍하는 사람들 위주로 전투부대에 좀 배정을 하시거나 혹은 그런 전투부대에 들어가셔서 서로 아이템을 공유하면서 받고 주고받고 하면 금방 파밍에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 4가지 정보 한번 알려드렸는데 만렙 달성하신 분들 30레벨까지 또 열심히 하시길 바라고요. 저도 요번 주에 또 갱신이 됐으니까 한번 30레벨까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꿀팁과 또 좋은 정보, 재밌는 게임 플레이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